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제품 리뷰를 할 건데요. 자, 바로 이겁니다. 뮤토리 알원이라는 제품인데요. 자, 그럼 일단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제가 그냥 동네 슈퍼에서 삼만 팔천 원 주고 샀어요. 동네 슈퍼에서 판다는 게 신기해가지고. 자, 일단은 요 케이스, 아, 이렇게 케이스와 그리고 여기 R, R이라고 써있는 요 이어폰 하나와 요 L이라고 써있는 이어폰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right, left 이런 뜻이죠. R은 그러면 R은 이쪽일 거, 이, 이, 이쪽일 거예요. 어, 맞네. Left는 이쪽. 그냥 불이 바로 들어오네. 오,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제가 뮤토리 제품은 처음 써보거든요. 이 스펀지를 뜯으면 또 이런 종이가 나오고, 종이를 뜯으면 설명서와 이어폰 그 구멍 고무 그게 그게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나와요. 오, 잠깐만요. 와, 엄청 뭐가 많이 써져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아니, 읽기 싫어요. 안, 안 읽을게요. 그리고 이건 모양이 약간 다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거는 필요할 때 쓰면 되고, 일단은 다 응? 왜 안 되냐? 됐다. 그리고 자, 이제 한번 껴볼게요. 저 먼저 오른쪽 R, O, 멋있어요.
이 미리 되어, 어? 제가 이걸 미리 해놨거든요, 연결을. 자, 그 다음 left. Left. 이렇게 빛이 나네. 이렇게 딱 착용하면 오른쪽이 연결되었습니다, 왼쪽이 연결되었습니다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거 있죠. 이거를 누를 수가 있어요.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좋지? 일단은 귀에 착용하는 거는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냥 완전히 좋고, 어, 이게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착착 감기네. 동생 소리가 좀 들리네요. 자, 오늘은 자, 오늘은 뮤토리의 R one 리뷰해봤습니다. 자, 재밌으셨다면 구독 제발 눌러주세요. 좋아, 아, 좋아요 필요 없고, 좋아요 필요 없고, 구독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삼십 명까지만 가자. 제발. 네. 알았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안녕!